강동구 천호동에 있는 한강변이 도보로 일 분 거리에 있는 신한 아트빌 매매입니다. 이천십삼 년 오월에 준공되었고요. 공급 면적 육십삼 제곱미터, 전용 면적은 오십 제곱미터, 대지 지분은 이십오 제곱미터입니다. 매매가는 이억 천만 원인데요. 일 층은 필로티 주차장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. 한강을 내 집 앞마당 같이 쓸 수 있는 아름답고 편리한 곳인데요. 이일이팔 삼팔삼팔 코드번호 이백이십육 번으로 상담받으세요. 방 두 개와 욕실 하나로 이루어져 있고요. 신축 다세대가 갖는 아주 큰 베란다 발코니가 있습니다. 에어컨을 설치해 두었고요. 이곳은 소액 투자가 가능한데요. 매매가 대비 전세가 비율이 팔십 퍼센트 이상 되는 곳입니다. 수익률도 육 점 팔 퍼센트 이상으로 투자 가치가 높은 곳인데요. 천일초등학교와 천일중학교, 성덕고등학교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이마트와 이천일 아울렛이 있고요. 천호동 로데오 거리와 천호 신시장이 있습니다. 지하철 오 호선 천호역을 이용할 수 있는데요. 생활 환경이 편리하고 여유 있는 곳입니다. 이일이팔 삼팔삼팔 코드번호 이백이십육 번으로 상담받으세요. 강동구 천호동에 있는 한강변이 도보로 일 분 거리에 있는 신한 아트빌 매매였습니다.